모델 솔루션의 위치를 한번 파악을 해볼게요. 일단은 왼쪽에 주봉의, 아, 월봉이죠. 왼쪽 위에 주봉. 아, 월봉, 월봉 왼쪽 위에요. 자, 이 흐름을 바꿔놓습니다. 작년, 그러니까 올해 일월 들어와서 그죠. 이렇게. 예, 그리고 지금 이제, 에, 돌파해놓고 그죠. 흐름을 바꿔놓은 상태에서 위치가 여기에요. 그러니까 이게 저항값이 이제 지지로 바뀌어 있는 상태였고, 그 다음에 오른쪽 위에 주봉의 형태를 보면 이런 형태가 됐죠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에, 가만히 보면 지지를 했던 적이 있고요. 지지를 했던 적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저항이 됐었죠. 그 자리가. 그 자리가 다시 지지로 바뀌어놨으니까 주봉의 형태에서도 에, 지금 이 가격대는 매우 중요하다. 월봉하고 이렇게 동시에, 그죠? 이렇게, 그죠? 음. 그러니까 에, 돌파시켜 놓고 흐름을 바꿔놓고 눌림의 형태에서 이렇게 될 가능성이 좀 에, 보인다는 거죠. 자, 일봉으로 한번 봐볼게요. 자, 일봉의 대추세를 보게 되면 이렇게 일봉에서는 이미 에, 지난주부터 어, 이렇게 바뀌어가고 있었죠. 그 다음에 이렇게 형태. 그러니까 음, 주봉의 형태랑, 그죠? 월봉의 형태랑 일봉의 형태가 동시에 이렇게 가격의 기준을 이렇게 잡아놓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, 그죠? 그러니까 이 부분을 이탈하지 않는다면, 예, 여기 이 부분 이탈하지 않는다면 흐름의 변화를 주고, 특히 최근에 이렇게 보시면 거래가 좀 동반되고 있잖아요. 이렇게 거래가 계속 없다가, 예, 그러면 뭔가가 힘 있는 세력이 들어왔을 가능성도 상당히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예, 모델 솔루션을 조금 키워볼게요. 일봉으로 이렇게 키워본다면 예, 최소한의 이런 기준이 하나 잡힌다는 거죠. 이렇게. 그래서 예, 이렇게 여기만 깨지지 않는다면, 요 가격 만 오천 원대 여기 있죠? 여기를 깨지지 않는다면 이 흐름은 거래가 동반됐다 눌렀다 거래가 여기서 좀 줄었다가 이 멈추는 현상이 일어나 한번 사볼 만하다는 거죠. 예, 그리고 이렇게. 근데 만약에 그게 이제 이렇게 여기를 이탈해서 이렇게 놀면 이 저항값이, 예, 아니, 지지값이, 지지값이 다시 저항으로 바뀌면 주가가 밀릴 수가 있겠죠. 그러니까 기준이 뚜렷하게 잡혀 있기 때문에 한번 접근해 볼 만한 모델 솔루션이라는 거죠. 예, 만약에 잘못돼도 손실은 그렇게 크지 않겠죠. 예, 최소한의 우리가 주식 매매를 함에 있어서는 에, 리스크 관리의 차원이라고 했을 때는 기준은 꼭 필요하니까요. 가격 기준은 결국 가, 가격을 가지고 사고 팔기 때문에 만 오천 원 기준으로 한번 접근해 볼 만한 위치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